자, 여러분들, 아, 변액보험 판매관리사에서 여러분들 세금 쪽 파트가 아, 교재의 제일 편의 금융시장 파트에도 나오고요. 그리고 제이 장의 생명보험 파트에도 세금 파트가 나오죠. 여러분들 어, 생명보험 설계사 뭐 등록시험에서 공부하셨던 어, 세금 파트 어, 그 내용보다는 그렇게 깊이 있는 내용은 아니에요. 우리 변액 파트에서는. 그래서 변액 파트에서 세금 파트를 상당히 어려워들 하시니까 어, 세금 파트를 좀 꼼꼼하게 한번 좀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제일 편에 나와 있는 어, 세금 파트예요. 일 편에서 제사 장 쪽에 나와 있죠. 세금과 금융투자 상품이라는 곳을 먼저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번에 보니까 세법의 종류별 과세 형태 및 이론이라는 게 되어 있고요. 큰 타이틀로 어, 소득세라는 것도 나와 있고요. 어, 다음 뭐 삼 번에 보니까 이제 법인소득세, 그리고 사 번에 어, 상속세와 증여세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 세금 쪽을 보시게 되면은 국세와 지방세로 어, 구분되어 있고요. 국세도 있고요. 어, 지방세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 대표적인 국세에 해당되는 거, 어, 국가에서 이제 징수하는 세금이죠. 어, 여러분들 개인 소득과 관련된 부분들은 소득세라고 하고요. 법인이 벌어들이는 소득세에 대해서 과세하는 것은 어, 법인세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죠. 그리고 어, 우리가 무상으로 받는 세금들이 있어요. 무상으로 받는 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징수하는 게 바로 어, 사망을 통해서 어, 무상으로 받았다 그러면 상속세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어, 살아생전에 어, 무상으로 이전해줬다 그러는 부분들이 이제 증여세죠. 어, 상속세 및 증여세 뭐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그 이외에 우리가 어, 물건을 살 때 항상 십 퍼센트 얹혀서 사죠. 어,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거죠. 부가가치세. 여러분들 뭐 부가세, 부가세 표현하지만 부가세가 아니에요. 부가가치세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국세에 해당됩니다. 아, 지방세의 파티에 속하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뭐 취득세라든지 재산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제, 아, 지방세에 속하는 거고요. 우리가 좀 다뤄야 될 부분들은 국세 파트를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자, 국세 파트에서 여러분들 요 소득세는 어떤 거냐면은 어, 사람, 그죠? 어, 사람이 어, 벌어들이는 소득에 대해서 어, 과세하는 게 바로 어, 소득세 파트예요. 그리고 어, 법인세는 어, 법인이 벌어들이는 어, 소득에 대해서 어, 과세하는 게 바로 어, 법인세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상, 아, 우리 소득세와 법인세를 크게 어, 차이점을 보게 되면은, 자, 사람이 버는 소득이다. 법인이 버는 소득이다. 이런 차이점도 있고요. 자, 사람이 버는 소득 중에서는 여러분들 가만히 보니까 어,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버는 소득도 있지만은 어, 공짜로 받는 이익도 있죠. 어, 이런 것들이에요. 상속세와 증여세. 요거 어, 사람이 버는 소득인데 어, 무상으로 버, 벌어들이는 어, 공짜에 해당되는 어, 이득들에 대해서 이제 과세하는 게 어, 상속세 및 증여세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법인이 공짜로 벌어들이는 어, 그런 이익들은 어떤 식으로 과세하느냐라는 부분이죠. 어, 이런 부분들을 법인세에서 모두 과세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어, 사람이 벌어들이는 소득들은 이처럼 여러 가지로 구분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소득세에서는 이런 어, 사람이 벌어들인 소득들을 하나하나 법에서 어, 열거를 하고 있다라고 해서 어, 열거주의 과세 원칙을 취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법인세와 관련돼서는 열거할 필요가 없겠죠. 법인이 벌어들이는 어떤 소득이든지 간에 다 과세하면 되겠다. 법인이 무상으로 벌어들여도 법인세, 법인이 열심히 사업연도에 우리가 영업성과를 거둬서 벌어들인 소득도 법인세. 그러다 보니까 법인이 버는 소득은 어디 출처를 따지지 않고 모든 이익들에 대해서는 과세하겠다. 법인세. 이처럼 법인세와 관련돼서는 어, 포괄주의 우리 규정을 어, 세법에서는 어, 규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개인소득세는 열거주의다, 법인세는 포괄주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상속증여세와 관련된 부분들은 사람이 이제 무상으로 받게 되는 소득에 대해서, 이득에 대해서 과세가 되는데 어떤 이득을 어, 무상으로 얻었냐라는 거죠. 눈에 보이는 금전적인 이득뿐만 아니라 어, 경제적 가치로 환산될 수 있는 모든 이득에 대해서 어, 다 과세하겠다라고 해서 모든 이득이다. 어떻게 하나하나 열거하고 있는 이득이 아니다. 모든 이득이다. 그래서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어, 포괄적 이득에 대해서 과세해라 라는 어, 포괄주의 규정을 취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증여와 관련된 부분들이 민법에서 규정한 증여보다는 오히려 세법, 증여세법에서 규정한 증여의 범위가 어, 더 넓게 어, 규정해 있다라고 해서 어, 이런 식으로도 표현하는 거죠. 어, 완전 포괄주의 과세다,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 어, 크게 이제 어, 소득세와 법인세와 상속증여세를 구분해 봤을 때 어, 가장 큰 차이점은 어, 소득세만 열거주의를 취하고 있고 나머지 세금들은 우리가 포괄주의를 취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큰 차이점인 거죠. 그래서 시험 문제를 이렇게도 출제한 적이 있다는 얘기예요. 다음 중 어, 세금 과세 원칙이 다른 어, 조세는 무엇이냐라고 해서 소득세, 법인세, 상속세, 증여세 이렇게 사지선다로 출제를 하게 되면은 정답은 어, 소득세로 여러분들 어, 체크를 해야 된다. 뭐 요거죠. 자, 그러면 소득세를 열거주의로 과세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소득세는 그러면은 어떻게 열거를 하느냐라는 거죠. 자, 사람 개인이 벌어들이는 소득들을 과세를 하는데요.
우리가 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우리가 일 년 동안은 벌어들이는 전체 어, 소득에 대해서 과세하는 거죠. 이게 바로 어, 종합소득이라고 합니다. 종합소득에 대해서 이제 과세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개인이 벌어들이는 소득 중에서도 무상소득은 상속증여라고 했어요. 근데 열심히 어, 노력을 기울여서 벌어들인 소득 중에 또 이렇게 일 년짜리 소득 이외에도 더 있다는 얘기죠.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부동산과 관련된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비상장 주식이라든지 이런 것들 대주주가 양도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양도소득세가 발생을 하는데, 이 부동산 등에 어, 양도가 발생하면은 양도 차익이라는 게 생기죠. 양도이득, 양도이득에 대해서는 어, 양도소득에 대해서도 분명히 벌어들인 소득이기 때문에 과세를 하겠다는 얘기죠. 그러나 차이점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내가 매입한 부동산을 처분해서 이득 생긴 이런 양도소득의 개념이 아니고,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십 년 전에 부동산을 취득하고 지금 양도했다. 이 기간이 상당히 길다, 길다는 얘기죠. 길기 때문에 이렇게 획정, 어, 일 년으로 확정져서 우리가 소득을 구분할 수가 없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양도소득은 종합소득하고는 어, 별도로 따로 떼놓고 과세하게 되는 거죠. 자, 어, 또 하나가 있어요. 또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은 여러분들 근로소득자인 경우에는 우리가 퇴직소득이라는 게, 어, 퇴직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퇴직금을 받죠. 어, 퇴직소득이라는 게 발생을 합니다. 요 퇴직금, 퇴직금, 일시금으로 받는 퇴직금이에요. 어, 일시금으로 받는 퇴직금 관련돼서는 여러분들 보통적으로 우리가 근속기간이 뭐 이십 년, 삼십 년 동안에 근속한 거에 대한 우리가 대가로 받는 거죠. 그래서 요 이 소득, 소득을 벌기 위해서 삼십 년이라는 기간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요처럼 일 년으로 확정 지을 수가 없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소득세는, 여러분들 소득세는 이렇게 법에서 열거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종합소득과 양도소득과 퇴직소득 이렇게 열거를 해서 각각, 어, 분류해서 과세라라는 이제 분류과세 원칙이, 어, 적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분류과세. 이게 바로 분류과세예요. 열거를 분류해서 열거를 하고 있다. 과세도 이렇게 따로따로 종합소득세, 양도소득세, 퇴직소득세로 우리가, 어, 과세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 나머지는 하나하나 이제 발생을 하지만은 뭐의 종합이냐라는 거죠. 이게 종합소득세는 일 년치 벌어들이는 소득인데, 우리가 일 년치 벌어들이는 소득들을 가만히 보니까 여러분들, 어, 금융소득에 해당되는 이자소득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자소득이라는 부분들도 일 년 동안에 이자가 얼마냐라는 것을 합산할 수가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채권이라든지 예금 상품에서 발생하는 이자 이외에 주식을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어, 배당금을 받을 수도 있겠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배당소득도 여기에 해당되더라라는 거죠. 일 년치 배당.
또 하나, 여러분들 일 년 동안에 열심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소득이라는 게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어, 사업소득도 일 년 동안의 사업소득이 있겠더라라는 거죠. 어, 사업을 안 하고 여러분들 어, 우리가 근무를 하게 되시는 분들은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일 년치 어, 근로소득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노후에 뭐 사십오 세 이상, 뭐 오십오 세, 육십 세 이후에 우리가 연금을 받게 되면은 연금도 소득이 발생하잖아요. 이처럼 여기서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게 되면은 퇴직소득이지만은, 어, 퇴직금을 연금으로 받겠다라고 하면은 여기 매년 들어오는 연금이 있을 겁니다. 이게 바로 연금소득인 거죠. 연금소득. 이렇게 법에서는 다 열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열거를. 아, 소득세법은 열거주의가 원칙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자, 그거 이외에, 어, 기타 소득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타 소득. 기타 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다섯 가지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소득으로 구분하기에는 약간 모호하니까 하나하나를 다 뜯어서 법에 열거하기는 너무 힘든 거죠. 이런 카테고리를 하나하나 정해야 되는데, 그죠? 이 카테고리가 너무나 많겠죠? 어, 많다 보니까 기타로 해서 다 묶어놓은 거예요. 어, 기타 소득의 대표적인 예로는 여러분들, 음, 로또, 그죠? 복권 당첨 금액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어, 우리가 근로소득자 또는 사업소득자를, 어, 하면서도 외부의 뭐 출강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집필해서 저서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업적으로 하면 사업소득이겠지만은, 어, 우리가 어, 일시적으로 가끔씩 이렇게, 어, 용역을 제공하는 경우도 있, 있, 있다는 얘기죠. 어, 이런, 어, 일체의 소득들을 바로 기타 소득으로 차-, 쭉 우리가 열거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 열거주의 과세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모두 법에서 열거를 하고 있다. 열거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뭐 이자 소득이라는 법전을 들여다 보면은 뭐 일 번 항목 어떤 거는 이자다, 두 번째 항목 요런 거는 이자다, 세 번째 항목 요런 거는 이자다, 이런 식으로 다 법에서 열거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쭉 다 열거를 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우리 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국회를 통과를 해야지만이 우리가, 어, 법전에 반영이 되고 대국민들을 구속하게 되죠. 이 법전에 근거해서 우리가 소득세가, 어, 과세가 된다, 되다 보니까 이 법전이 실무보다는 조금 느리게 반응을 할 겁니다. 그러면 실무에서, 어, 이런 것만 과세하겠다라고 다 열거를 하고 있으니까 실무에서는 요거 이외에 이상한 거 하나를 만들어 가지고, 어, 우리가, 어, 상품화해서 판매하게 되면은 과세할 수 있는 근거가 없는 거예요. 과세를 못하는 거죠. 왜요? 세, 어, 소득세법에서는 법에 열거된 것만 이자다. 그러니까 이자 소득세를 내라. 열거하지 않은 것은 과세할 수 있는 근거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무에서 못 따라가는 문제점이 많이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법에서는 실무를 못 따라가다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은 여기 뭐, 어, 예를 들어서, 어, 십이 번 항목까지 쭉, 어, 써놓고, 어, 십삼 번 항목에 뭐라고 했냐면은 뭐 일 번 항목부터 십이 번 항목과, 어, 유사한 성격을 가지게 되면은, 어, 이자로 보겠다, 이런 말을 써놓는 거예요. 이자로 보겠다. 그러니까, 어, 다른, 다른 짓 하지 말아라 라는 조항이 하나 딱 들어가는 거죠. 그죠? 어, 이거 이렇게 열거된 거 이외에도 이런 유사한 성격을 갖는, 어, 소득이 발생하면은 이자로 보아서 과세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포괄적인 근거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바로, 어, 포괄주의 규정이다라는 거죠. 자, 소득세는 대원칙상 열거주의지만은 이렇게 어떤 항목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포괄주의 규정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유형, 이자 소득이라는 유형에 대해서는, 어, 포괄주의 규정이 들어가게 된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어, 유형별 포괄주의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유형별 포괄주의다. 그러면은 금융소득이 대부분이 그런 거란 얘기죠. 자, 이자소득도 마찬가지로 이런 규정이 들어가는 거고요. 배당소득도 마찬가지로 이런 소득, 이런 규정이, 어, 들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금융소득 중에서도 여러분들 가만히 보니까 우리 여기 연금, 연금, 연금도 어떻게 보면은 연금이라는 금전을 받게 되는 거죠. 이런 유형의 우리가 연금에 대해서는, 어, 과세하겠다라고 해서 일 번부터 뭐 십 번까지 이렇게 열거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제 십일 번에서는 일 번부터 십이, 십일 번과 유사한 성격의 금전을 받게 되면은 이거는 연금으로 보아서 과세하겠다라고 해서, 어, 유형별 포괄주의 규정을, 어, 집어넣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어, 이자라든지 배당이라든지 연금, 그죠? 그리고 이건 돈과 관련된 부분이고 돈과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사업자가 되겠죠. 그래서 요 사업소득에 대해서도, 어, 일 번부터 뭐 십이 번까지는 발생한 소득은 사업소득이다. 십삼 번에 기타 일 번부터 십이 번 유사한 소득이 발생하면 이건 사업소득으로 과세하겠다. 요런 포괄주의 규정이 들어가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유형별 포괄주의라는 규정이 우리가 소득세법에 반영되는 그런 항목들을 보니까 우리 교재에서는 이자와 배당소득은 유형별 포괄주의 과세가 적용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지만은 엄밀히 따져보니까 이자소득과, 어, 배당소득과 어, 사업소득과, 어, 연금소득 요렇게 유형별 포괄주의 규정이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네, 과거에 한번 기출문제가 출제가 된 적이 있었죠. 어, 어떤 식으로 출제됐냐면은 다음 중, 어, 종합소득에서, 어, 과세하는 원칙이 다른 하나는 해서 요렇게 출제했었죠. 일 번 이자소득, 자, 이 번 어, 사업소득. 자, 삼 번 어, 연금소득. 자, 사 번 어, 기타소득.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출제를 한번 보였던 적이 한번 있었어요. 예, 우리, 어, 협회에서 정답으로는 요렇게 체크했죠. 협회에서 말하는 정답은 일 번이었다. 우리 교재에서 유형별 포괄주의는 이자와 배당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유형별 포괄주의지만 나머지들은 다 기본 원칙의 열거주의 과세 원칙을 취한다라고 해서, 어, 정답은 이자가 잘못된 거다. 나머지는 열거주의다. 요런 식의 출제 문제가 나왔었는데 이 문제 자체가 아, 오류 문제였죠. 그래서, 어, 요런 부분들이 생명보험협회에서도 이제 정정이 들어갔어요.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자소득도 유형별 포괄주의고 사업소득도 유형별 포괄주의고 연금소득도 유형별 포괄주의고 이 문제의 정확한 정답은 사 번이 정확한 정답이었었죠. 일 번이 정답이라고 뭐 얘기는 했지만은 잘못된 문제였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 아, 출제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인 내용을 좀 알자라는 개념에서 아, 설명을 드렸고요. 자, 다음으로, 다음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어, 여기에서 여러분들, 어, 이자소득과 배당소득 요 두 소득을, 어, 금융소득이라고 합니다. 자, 금융소득. 자, 금융소득을 우리가 받게 되면은 원천징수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은행에서, 어, 은행에 예금을 맡겨놓으면은 이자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이자에서 여러분들한테 지급을 하는 이자는 세후 이자를 지급을 하는 거죠. 세금을 원천징수 뗀다는 얘기예요. 어, 떼고선 은행에서 대신, 어, 국가에 세금을 대신 내주는 거죠. 그게 바로 원천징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자소득과 관련된 부분, 어, 십사 퍼센트의, 어, 우리가 소득세가 과세되고요. 요 소득세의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일 점 사 퍼센트가 이제 지방소득세라고 합니다. 이 지방소득세가 결합돼서, 어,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우리가 원천징수세율이 적용된 세금을 과세를 하는데, 자, 요렇게 이자와 배당이라는 요 소득이, 소득이 연간, 연간 이천만 원까지는, 이천만 원까지는 여러분들 요렇게 원천징수되고 과세가 다 종결돼요. 다 종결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이천만 원 만약에 초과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초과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자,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과 모두 합산해서 우리가 종합소득세가 과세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어, 금융소득 종합과세다, 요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종합과세다. 금융소득 종합과세다. 자, 금융소득 종합과세라고 하는 것은 개인별로 여러분들 항상 소득세는 개인별 과세예요. 개인이 벌어들인 소득. 우리가 가족이 벌어들인 전체 소득 기준이 아니고요. 개인별로 이자와 배당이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은 다른 소득과 다 합산돼서 금융소득 종합과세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자, 종합과세를 하게 된다는 얘기는 우리가 소득세법상 우리가 세율이 적용된다는 얘기죠. 우리 소득세법상 세율은 여러분들, 어, 우리 교재에서도 나오는데, 어, 교재 한번 잠깐 볼까요? 소득세법에 관련된 세율이 아, 나번에 나와 있죠. 자, 나번에 오 단계 누진세율로 적용된다는 얘기죠. 어, 육 퍼센트에서 어, 최고 어, 삼십팔 퍼센트 이렇게 오 단계 누진세율이 적용됩니다. 오 단계. 자, 이 세율 구간을 다 뭐 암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우리가 세무사가 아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시험 문제에서는 직결될 부분이 아니니까 외울 필요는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좀 눈여겨보실 부분들은 이런 부분이에요. 자, 이천만 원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해 안 됐더라고 하면은 우리가 십사 퍼센트, 소득세만 따지면 십사 퍼센트죠. 요 십사 퍼센트로 다 끝났을 걸. 끝났을 걸. 어, 이천만 원을 초과하니까 모든 금액들이 금융소득이 다 다른 소득과 합산돼서 종합과세 쪽으로 넘어오게 되더라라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세율 구간이 이렇게 구분이 되더라라는 거죠. 다른 소득이 많다라고 하면은, 다른 소득이 많다라고 하면은, 엄청나게 많다라고 하면은 막 삼십팔 퍼센트까지 우리가 세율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하나, 다른 부분이 엄청나게 거의 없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그냥 육 퍼센트로 끝날 수도 있, 있다라는 얘기죠. 가만히 여러분들 판단해서 보시니까 어떤 부분이 생깁니까? 차라리 다른 소득이 없으면은, 없으면은 금융소득만 많아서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은 이천만 원보다 어, 이하일 때는 십사 퍼센트로 소득세만 따졌을 경우엔 십사 퍼센트로 과세가 종결될 걸. 이천만 원이 넘게 되니까 모든 것들을 다 가져와서 오히려 육 퍼센트로 과세되면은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가 금융소득 종합과세와 관련된 부분들은 항상 이 십사 퍼센트로 계산했던 부분과 종합소득세율로 우리 계산한 부분들을 비교해서 더 큰 걸로 과세합니다. 더 큰 걸로 과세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여러분들 금융소득 종합과세로 들어왔다는 얘기는 이 십사 퍼센트보다는 더 많게 우리가 과세하겠다, 이런 취지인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비교과세한다라는 부분이 우리 교재에도 나와 있는데 너무 깊이 있게 아실 필요는 없고, 어, 취지 자체를 이해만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교재에서 여러분들, 어, 처음에 세법의 종류별 과세 형태 및 이론은, 어, 이런 식으로 개인소득세는 열거주의다. 그리고, 어, 법인소득세는 순자산 증가설을 취하고 있다. 뭐 요렇게 큰 개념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어, 나번의 세율과 관련된 부분들은, 어, 소득세는 오 단계 초과 누진세율이 적용된다. 뭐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으네요. 자, 그리고, 어, 다번 정도에 보시니까 우리가 금융소득과 세금 쪽에서 여러분들 금융소득 종합과세와 관련된 부분이죠. 금융소득의 종류는 이자와 배당이 금융소득이다. 요게 개인별로 항상 소득세는 개인 단위예요. 개인별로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게 되면은 금융소득이 우리가 합산돼서 종합과세하겠다. 요런 내용이, 어, 교재에 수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쭉 가다 보시니까 뭐라는 말이 나와 있냐면은 참고해서 여러분들 금융소득 과세 방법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요 과세 방법은 뭐냐면은 마지막 칸에 있는 네모만 잠깐 보시죠. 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보실 필요는 없고요.
자, 금융소득 종합과세와 관련돼서 원래는 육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 어, 기본세율을 적용해서 요게 합산과세 된다라는 건데, 만약에 분리과세 됐다라면은 요 십사 퍼센트로 됐을 거죠. 그런데 이천만 원을 초과되면은 여기 구간으로 오겠다라는 얘기죠. 설령, 어, 적은 구간에, 어, 세율이 적용된다 치더라도 요 분리했을 때의 금액을 기준으로 한 세금과 종합과세 됐을 때의 세금과 비교해서 무조건 큰 걸로 과세하겠다라는 게, 어, 마지막에 나와 있죠. 어, 맥스 종합과세 방식과 분리과세 방식, 어, 둘 중에 큰 방식으로 과세하겠다. 아, 요렇게 큰 취지 정도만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자, 그 위에, 어, 바로 전에 나와 있는 참고사항은 제이 장에서 여러분들 비과세, 어, 종합저축이라는 제도가 우리가 새로 이천십오 년도에 도입됐던 제도가, 어, 새로 나오기 때문에 잠깐 쉬었다가 그 부분을 정리를 하시면 돼요. 자, 큰 틀을 이해하셨으면은 여러분들, 어, 어려움 없으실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이제 하나만 더 설명하고 우리 일 장 파트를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이처럼 소득세법은 여러분들, 어, 분류과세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어, 분류과세. 어, 세 가지로 크게 나누어서 분류한다는 얘기죠. 자, 분류과세 방식 이외에 또 이런 표현도 우리가 교재에서 나옵니다. 분리과세다. 분리과세. 그럼 분류과세가 뭐고 분리과세가 뭐고 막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렵죠. 자, 종합과세라는 말도 나오죠. 종합과세라는 얘기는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을 합산해가지고 우리가 과세하겠다라는 게 종합과세고요. 자, 분류과세는 설명드렸습니다. 세 가지 소득으로 나누어서 어, 따로따로 과세하겠다. 그럼 분리과세란 뭐냐라는 거죠. 분리과세. 자, 분리과세는 여러분들 원천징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천징수. 즉 여러분들이 받는 금액은 세후 금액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어, 세전 소득이 발생을 하면은 여기에서 세금을 떼고 세금을 떼고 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받는 금액은 세후 금액을 받는다라는 얘기죠. 자, 요 세금을 어, 떼고 여러분들한테 주겠다는 얘기죠. 그 뗀 사람이 요거를 대신 국가에서 어, 납부하겠다. 요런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원천에 대해서 바로 징수해서 과세를 하겠다. 요런 방식이 바로 어, 원천징수란 얘기고요. 그게 분리과세다 이겁니다. 분리과세. 자, 분리과세 되는 소득을 가만히 보니까 자, 이자 소득에 대해서도 분리과세하고 있죠. 어, 세후 금액을 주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배당 소득도 마찬가지고요. 자, 근로자인 경우에는 여러분들 월급 받는데 우리가 세전 금액 받는 게 아니고 어, 세후 소득을 받게 되죠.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 개인연금이라든지 퇴직연금이라든지 국민연금을 받게 되면은 우리가 어, 연금 관련된 소득세가 발생하면은 어, 세금을 떼고 우리가 받게 되죠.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 로또 당첨돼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어, 세후 금액으로 주죠. 그죠? 그리고 뭐 외부에 강의하시는 분들도 강사료 다 세금 원천징수하고 어, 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어, 개인 사업자인 분들, 특히 보험 모집인 같은 경우에는 원천징수가 되죠. 그런데 그 이외의 것들은 원천징수가 안 되는 게 원칙입니다. 그리고 퇴직금을 나중에 받게 되면은 이런 분들, 부분들도 이제 원천징수가 됩니다. 그래서 어, 원천징수 되는 소득들이 바로 분리과세 소득이다. 뭐 이렇게 개념적으로만 이해해 두시면은 크게 어려움 없으실 것 같아요. 요거 어, 분리과세다라고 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시험 문제 출제하지는 않기 때문에 예, 그런 거죠. 에, 시험 대비 목적으로는 여러분들 어, 우리가 과세 원칙과 관련돼서는 어, 소득세는 열거주의고 법인세 그리고 상속세, 증여세는 포괄주의다. 그리고 어, 이자와 배당은 유형별 포괄주의다. 물론 어, 사업소득과 연금소득도 유형별 포괄주의에 해당된다라고 해석해야 된다라고 했고요. 자, 소득세법은 이렇게 분류과세한다라고 했죠. 어, 종합소득세, 양도소득세, 퇴직소득세로 분류과세한다. 자, 종합소득에 해당되는 것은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자, 앞자를 따서 또 외우시죠? 이배사 근연기. 자, 이렇게 일장 부분을 큰 틀을 어, 정리를 해 두시면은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일 장 파트 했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 장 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